자, 이런 회사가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시죠. 세계 최초의 혁신 기술을 가지고 있고요. 시장은 몇 년 안에 18조 원 규모로 커질 잠재력이 있어요. 그런데 재무제표를 딱 열어보면 적자만 계속 쌓여가는 겁니다. 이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오늘 저희가 받은 자료들이 바로 이런 역설적인 상황에 놓인 그래피라는 3D 프린팅 소재 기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질문으로 시작하셨네요. 보통은 빡 듣고 이거 위험 신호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하지만 오늘 자료들을 좀 깊이 들여다보면요. 그게 과연 위험 신호인지 아니면 시장 전체를 장악하기 위한 거대한 계획의 일부인지 일종의 계산된 적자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피의 독보적인 기술, 그리고 아주 독특한 사업 모델, 또 이 적자의 진짜 의미까지 한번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저도 자료들을 보니까 기술부터 재무까지 아주 입체적으로 분석해놔서 정말 흥미롭더라고요. 자, 그럼 이 복잡한 퍼즐 지금부터 함께 맞춰보시죠. 우선 기술 얘기부터 시작해볼게요. 보통 투명 교정장치 하면 치과에서 본을 뜨고 그걸로 플라스틱을 찍어내는 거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자료를 보니까 그래피는 그 방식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맞아요. 기존 방식은 열성형이라고 부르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환자 치아 모형을 먼저 3D 프린터로 여러 개 만들어요. 그리고 그 위에 플라스틱 판을 올려서 열이랑 압력으로 찍어내는 방식이었죠. 당연히 그 중간에 모형을 만들고 버리는 과정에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플라스틱 쓰레기도 꽤 많이 나왔거든요.
아, 그 중간 과정을 그래피는 없앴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테라하르츠라고 하는 아주 특별한 액상 소재를 쓰는데요. 이걸로 교정장치 자체를 3D 프린터로 그냥 바로 출력해버립니다. 다이렉트 3D 프린팅 방식인데 이걸 세계 최초로 상용화한 거죠.
공정이 단순해지니까 정밀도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높아졌고요.
잠깐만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신기하던데 이 교정장치가 기억을 한다면서요? 뜨거운 물에 넣으면 원래 모양으로 돌아온다니 이건 거의 SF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 아닌가요?
<laughs> SF 같지만 이게 엄연한 현실입니다. 바로 형상기억 효과 때문인데요. 일반적인 교정장치는 착용하다 보면 조금씩 늘어나요. 그래서 치아를 미는 힘, 그러니까 교정력이 약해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 새로 바꾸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데 이 테라하르츠 소재는 장치를 한 60도에서 80도 정도 되는 뜨거운 물에 5초만 딱 담그면요. 마치 마법처럼 처음 출력됐던 그 형태로 착 하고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약해졌던 교정력도 원래대로 회복이 되는 거죠.
와, 그게 환자 입장에서는 엄청난 차이를 만들겠는데요. 교정력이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거니까요.
정확합니다. 그게 주는 임상적 가치가 크게 두 가지인데 첫째는 말씀하신 그 지속적인 교정력이에요. 힘이 일정하게 유지되니까 환자가 느끼는 통증은 줄고 치아 이동 속도는 오히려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아, 통증은 줄고 속도는 빨라진다.
그리고 둘째는 위생입니다.
기존 장치는 열에 약해서 뜨거운 물 소독은 뭐 상상도 못했잖아요. 근데 이건 100도씨 끓는 물에 넣어도 변형 없이 살균이 가능해요. 구강위생관리의 패러다임을 바꾼 거죠.
이런 기술이 뭐 단순한 아이디어를 넘어서 실제로 시장에서 통하려면 각국의 그 까다로운 의료기기 인증을 다 받아야 할 텐데요. 핵심을 짚으셨네요. 그래피는 이 소재 기술 하나로 미국 FDA, 유럽 CE 같은 주요 선진국 의료기기 인증을 세계 최초로 다 획득했습니다. 특히 입안에 오래 쓰는 제품이라 인증이 정말 까다로운데 이걸 통과했다는 건요. 후발주자들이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아주 강력한 규제 해자를 파놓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기술이 대단하다는 건 충분히 이해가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좀 이상한데요. 기술이 그렇게 뛰어나면 당연히 그 기술이 들어간 3D 프린터를 많이 팔아야 하는 것 아닌가요? 이건 뭐 최고의 엔진을 개발해놓고 자동차는 안 판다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대체 어떻게 돈을 벌겠다는 거죠?
하하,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그리고 그게 바로 그래피의 사업 모델이 정말 영리하다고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흔히 면도기와 면도날 모델이라고 하죠.
아, 면도기 본체는 싸게 팔고 계속 써야 하는 면도날로 돈을 버는 그 전략이요?
네, 바로 그거예요. 그래피한테 프린터는 면도기고요. 계속 소모되는 핵심 소재, 그러니까 이 레진이 바로 면도날인 겁니다. 일회성 매출인 프린터가 아니라 환자를 치료할 때마다 계속 필요한 고마진 소재 판매가 주 수입원인 거죠. 실제로 자료를 보면 전체 매출의 52%가 이 소재 판매에서 나와요.
52%나요?
네. 하드웨어랑 달리 소재는 원가율이 낮아서 일단 장비가 시장에 깔리기만 하면 소재 매출이 기하급수적으로 늘면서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또 다른 의문이 생겨요. 이미 치과들은 다른 회사 3D 프린터를 쓰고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 그 프린터들이 자기 회사 재료만 쓰도록 잠겨 있는 그런 폐쇄적인 시스템이라면 그래피 소재가 아무리 좋아도 쓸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아주 현실적인 문제 같은데요.
맞습니다. 과거에는 그런 폐쇄형 시스템이 많았죠. 하지만 지금 시장의 대세는 다양한 소재를 쓸 수 있는 개방형 시스템으로 빠르게 바뀌고 있어요. 여기서 그래피가 안드로이드 같은 전략을 씁니다.
안드로이드요? 그 비유가 흥미롭네요. 근데 안드로이드가 성공한 건 구글이라는 거인이 뒤에 있었기 때문이잖아요. 그래피 같은 스타트업이 거대 프린터 제조사들을 상대로 우리 소재를 쓰세요 라고 말하는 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요?
훌륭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그래피는 정면으로 부딪히는 대신에 파트너십을 맺는 방식을 택했어요. 스프린트레이나 아시가처럼 이미 시장에 널리 보급된 글로벌 프린터 제조사들이 있거든요.
이 회사들이랑 협력해서 자사 소재를 그들의 장비에서 쓸 수 있도록 공식 호환성 검증을 다 마친 거죠.
아, 그럼 치과 입장에서는?
네, 덕분에 치과들은 수천만 원짜리 프린터를 새로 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기존에 쓰던 장비에서 소재만 바꾸면 그래피의 혁신 기술을 바로 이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진입 장벽을 스스로 허물어버린 거죠.
아, 그러니까 하드웨어를 직접 팔지 않는 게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시장 침투 속도를 높이는 아주 영리한 전략이렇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장치가 있어요. 프린터는 안 팔지만 아주 중요한 보조 장비는 직접 팝니다. 바로 질소 경화기라는 건데요.
질소 경화기요? 그건 또 뭔가요? 그냥 빛으로 굳히는 장비 아닌가요?
일반적인 경화기는 공기 중에서 빛을 쬐는데요. 공기 중에 산소가 소재가 굳는 걸 방해하는 산소 저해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막지 못하면 소재 표면이 끈적이게 되고 생체 안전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테라하르츠 소재의 형상기억 성능과 안전성을 100% 발휘하려면 반드시 산소를 차단한 질소 환경에서 특수하게 경화를 시켜줘야만 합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타사 프린터로 교정 장치를 출력했더라도 그래피 소재의 성능을 제대로 쓰려면 결국 그래피의 질소 경화기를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아주 은근하면서도 강력한 lock-in 효과를 만들어요. 고객들을 그래피의 생태계 안에 머무르게 하는 동시에 전 세계 매출의 13%를 차지하는 쏠쏠한 추가 매출원 역할까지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기술도 세계 최초고 사업 모델도 이렇게 영리한데 솔직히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이겁니다. 왜 돈은 못 벌고 있는 거죠? 자료를 보면 2024년 매출의 54%나 급증했는데 영업 손실은 오히려 더 커졌어요. 이게 상식적으로 납득이 잘 안 되거든요.
드디어 이 이야기의 핵심에 도착했네요. 이 현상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전략적 적자입니다. 사실 저도 이 재무제표를 처음 봤을 땐 좀 고개를 갸웃했어요. 매출은 늘어나는데 적자는 두 배로 커진다. 이거 뭔가 심각하게 잘못된 거 아닌가? 하고요. 그런데 비용 항목을 뜯어보니까 전혀 다른 그림이 보이더군요.
비용 항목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죠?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시장 선점 비용입니다. 전 세계 투명 교정 시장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미국과 중국 시장을 잡기 위해서 현지 법인을 세우고 유통망을 구축하는데 막대한 돈을 먼저 쏟아붓고 있는 거죠. 단순히 물건만 수출하는 게 아니라 현지에 아예 뿌리를 내리는 작업이라 초기 비용이 엄청납니다.
미래의 과실을 따기 위해 지금 씨앗을 심는 비용이군요.
맞습니다. 둘째는 제가 보기엔 이게 가장 중요한데 새로운 시장 창출 비용입니다. 이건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에요. 수십 년간 기존 방식에 익숙해져 있던 보수적인 치과 의사들의 치료 방식, 그러니까 워크플로우 자체를 바꾸는 일이거든요. 그러려면 전 세계를 돌면서 의사들을 대상으로 교육 세미나와 워크숍을 열어야 해요. 이건 패러다임 전환에 드는 비용이죠.
당연히 사용자가 늘어날수록 교육 수요도 늘어나니까 단기적으로는 사용층 증가, 교육 비용 증가, 적자 확대라는 공식이 성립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뭔가요?
기술 초격차 유지 및 상장 비용입니다. 럭스크레오 같은 강력한 경쟁사들이 빠르게 추격해오고 있기 때문에 R&D 투자를 멈출 수가 없고요. 또 코스닥에 상장하는 과정에서도 수십억 원의 일회성 비용이 발생하면서 적자폭을 키웠습니다.
들어보니 다 미래를 위한 투자라는 건 알겠는데 청취자분들은 그래서 이 회사는 괜찮은 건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하실 것 같아요. 이 적자가 계속되면 위험한 거 아닌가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기술 기업의 전형적인 J커브 성장 곡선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 그래피는 본격적인 이익을 내기 전 시장 지배력을 확보하기 위해 막대한 투자를 쏟아붓는 제2의 가장 깊은 골짜기, 거기를 지나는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신호는 사업의 본질적인 수익성을 보여주는 매출총 이익률이 55%로 아주 건재하다는 점입니다.
매출총 이익률 55%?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이게 핵심인데요. 아주 쉽게 말해서 장사 자체는 아주 잘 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건 하나 팔아서 원가 빼고 55%가 남는다는 거니까요. 회사가 적자인 이유는 돈을 못 벌어서가 아니라 전 세계 시장을 선점하려고 번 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마케팅과 교육, R&D에 쏟아붓고 있기 때문인 거죠. 본업의 수익성이 이렇게 탄탄하기에 이런 과감한 투자가 가능한 겁니다.
이제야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네요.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그래피의 적자는 실패의 증거가 아니라 거대한 시장의 표준이 되기 위해서 단기적인 이익을 기꺼이 포기하고 미래의 모든 것을 거는 아주 야심찬 도전의 과정이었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건 시간과의 싸움이에요. 기술력은 이미 증명됐지만 과연 이 막대한 투자를 회수할 수 있을 만큼 빠르게 보수적인 의료시장의 관성을 깨트리고 강력한 경쟁자들을 따돌릴 수 있느냐. 그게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그래피의 가장 큰 경쟁자는 럭스크레오 같은 또 다른 회사가 아니겠네요. 어쩌면 수많은 치과 의사들의 익숙함이라는 그 관성 자체가 경쟁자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확합니다. 그래피의 최종적인 성공은 레진이라는 소재의 화학적 성능보다 전 세계 수만 명 의사들의 매일의 습관을 바꿀 수 있느냐에 달려있는 셈이죠. 여기서 우리가 청취자분과 함께 생각해볼 마지막 질문이 나옵니다. 과연 하나의 신기술이 그저 여러 선택지 중 하나를 넘어 더 이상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되는 그 결정적인 순간은 언제일까요?